안녕하세요. 박달고 박한남입니다. 오늘도 댓글에 추천을 받아서 SR3M을 준비해봤습니다. 앞에 spawn이 있어서 spawn 보고 설명을 이어갈게요. 마침 딱 뛰어오네요. 네, spawn kill 깔끔하게 했네요. 이 친구는 박한남 리저브 강의를 안 봤나 보네요. 총이랑 dog tag만 챙길게요. 설명을 이어가자면 939mm 탄을 사용하는 카빈 소총 계열로, 같은 계열로는 이제 브스스, 아스발이 있습니다. 이 세 개는 총기 숙련도를 서로 공유를 하고, 총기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모아값인데 간단하게 설명하면 집탄율을 수치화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낮을수록 집탄율이 좋다고 보시면 되는데, 직관적으로 비교를 해보면 브스스의 모아값은 3.27, 아스발은 3.44, SR3M은 4.97. 단순 수치만 봐도 굉장히 차이가 크죠? 이게 뚜렷한 차이점이고, 하나 더는 브스스와 아스발은 소음기가 일체형인데 소음기를 끼면 과열이 심해져서 총기 고장이 일어날 확률 또한 높아져요. SR3M은 소음기 탈부착이 가능하고, 이 두 개를 제외하고는 취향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사용한 SR3M modding 정보입니다. 스펙을 잠시 보자면 RPM은 900rpm, 굉장히 높은 수치죠. 유효사거리는 400m 정도. 완벽해 보이는 총기, 하지만 아주 큰 단점이 있는데 그건 바로 탄의 속도입니다. 제가 사용한 SP6의 탄인데 피해량도 높고 관통력도 높지만 305라는 느린 탄의 속도, RPM도 높아서 근접전에서만큼은 고트지만 중거리 이상 가는 순간, 요약하자면 근접전에서 강한 총이 되겠네요. 유저 만나러 지하로 한번 가볼게요. 비숍으로 진입하려는데 문이 닫혀있네요. 굉장히 수상하네요. 사운드가 들리는데 정확히 어딘지 잘 모르겠네요. 뭐야, 어디야? 옥상에 있나? 문도 다 그대로고 지하로 가봐야겠네요. 맞던 쪽 지하로 갈게요. 있긴 있는데 말이죠. 여기도 없고, 여기 문도 닫혀있고, 잘 가라. 어? 다 잡아냈네요, 깔끔하게. 더 있을 수 있으니까 사운드 들어볼게요. 지하 사운드 기억해놓고. 삽탄할 동안 붙는 사운드 없었으니까 파밍 한번 해볼게요. P90에 가방도 크네요. 맛있다. 다른 시체도 볼게요. 이야, 컴탁6 맛있네요. 정리 끝내고 진통제 먹는 중인데 저게 뭐지? 아니, 저 레이더인가 했는데 PMC였네요. 움직임이 뭔가 쫓겨온 것 같은데 삽탄하고 가볼게요. 물소리가 나네요. 또 와주는 거야? 샷건 사운드니까 거리 싸움 할게요. 유저네요. 미리 던졌어야 되는데 폭 던지고 타이밍 다시 잡아볼게요. 실각으로 볼게요. 깔끔하게 잡아냈네요. 제 생각보다 헤드 위치가 더 높았네요. 이제 이런 걸 기억해주면 좋아요. 그럭저럭 괜찮네요. 폭으로 체크해보고 나머지도 파밍해볼게요. 아! 똥이네요. 41레벨 이런 무장은 왜 하고 오는 거야? 가방 챙기고 가볼게요. 가방에 나름 다 채우긴 했네요. 자리를 빨리 떠야겠네요. SR-3M 진짜 강력하긴 하네요. 유저가 있으면 더 싸우고 싶었는데 탈출하러 가면서 아무도 없어서 이번 판은 이렇게 탈출할게요. 다음 레이드 들어가 볼게요. 제가 강의에 미처 못 넣었던 부분인데 허리동 스폰이면 추천하는 움직임 중에 하나가 식당 스폰 잘라 먹으면 좋아요. 경비 초소 스폰이 크게 도는 사운드도 다 들려서 진짜 좋아요. 바로 자리 잡아볼게요.
에임이 빗나가긴 했는데 침착했으면 깔끔하게 잡았겠네요. 친구 있을 거 생각해서 삽탄하면서 사운드 들어볼게요. 사운드가 안 나긴 하는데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있으면 이 뛰는 사운드에 나타날 거니까 가끔 멈춰서 헤드 조준해주고, 없는 것 같지만 확실하게 코너까지 체크할게요. 이런 파밍해도 되겠네요. 파밍해볼게요. 와우! 오, 풀무장 너무 맛있네요. 제 거는 보험 칠게요. 야, 이 친구는 많이 억울하겠는데요. 진짜 게임 시작 10초 만에. 여러분들도 한번 나중에 써먹어보세요. 지하로 한번 이동해볼게요. 어? 불이 켜졌네요. 지하에 누군가가 있다는 건데 바로 한번 가볼게요. 사운드는 딱히 안 들리네요. 반대편으로 갔나 보네요. 있다. 잘 가라. <laughs> 레이더가 뜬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뭔가 더 있긴 한데? 점프 사운드 유저네요. 와, 이거 울라치가 도탄을, 와, 반응은 서로 좋았는데 장비빨로 이겼네요, 제가. 사랑한다, 울라치. 근데 반대편에 자꾸 사운드가 나는 게 애매하네요. 복도는 위험해 보이니까 사무실로 천천히 파고들게요. 아, 그 방도 열려있네. 갑자기 너무 조용하네요. 콜론타이 잡았고 스펙터 떼고 무배율로 달게요. 수류탄 던져서 확인해 볼게요.
조용하네요. 딱히 보이는 건 없는데 분명 소리는 많이 났는데 돌았나? 잡은 시체가 복도에 있어서 구석구석 다 체크할게요. 레이더 시체가 아니네요. 무조건 PMC였다는 건데 이건 빠졌거나 돌았겠네요. 반대쪽 다시 체크해보는 게 좋겠네요. 어우, 니가 그럼 그렇지. 빠지니까 쫓아갈게요. 이걸 장전 때려? 잘 가라. 따라 붙을지 몰랐나 보네요. 돌았던 쥐까지 다 잡았으니까 파밍해볼게요. 일단 무기 dog tag 챙기고 리그 버리고 바갈리 주워와야겠네요. 너무 맛있네요. 내용물만 대충 다 빼낼게요. 먹을 게 많은데 가방이 없어서 아쉽네요. 아니, 이거 아까 올라치가 M61을 도탄 내준 거라고? 믿습니다. 모딩 맛있네요. 탄도 한번 봐야겠네요. 와, 다 M61이네요. 이제 M80은 뒷방 늙은이가 다 됐네요. 여기에 가득 채워 가야 되니까 천천히 정리해보죠.
알아. 챙길 거 다 챙겼으니까 탈출해볼게요. 또 귀신같이 D2는 열려있네요. 돔으로 가야겠네요. 이러면. 가기 전에 돔 체크하고 갈게요. 돔 체크는 제 선택이 아닌 필수예요. 설마 하면 있는 게 존버다 보니까 설마가 사람 잡기 전에 먼저 보겠습니다. 딱히 보이는 건 없네요. 이동할게요. 돔까지 뛰어가 볼게요. 돔까지 수색을 했는데 아무도 없네요. 뭐 옥상도 없는 것 같고 탈출하면 되겠네요. 이번에도 존버는 없었고 SR3M으로 재밌는 게임 했네요. 강력한 SR3M, 여러분들도 사용해보시길 바랄게요. 총기 추천은 아무 영상이나 댓글 남겨주시면 돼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